이세창은 이천십삼 년 이혼 이후 연달아 예상치 못한 사건을 겪으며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다. 가장 먼저 닥친 시련은 가까운 직원의 배신이었다. 오랫동안 함께 일하며 쌓아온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졌고 그로 인해 운영하던 사업까지 잃게 됐다. 믿고 시작한 투자마저 실패로 돌아갔다. 평소 절친하게 지내던 지인을 통해 진행한 일이었기에 상처는 더 깊었다. 설상가상으로 전세 사기 피해까지 겹쳤다. 최근 수많은 이들이 고통받는 전세 사기를 이세창 역시 피하지 못한 것이다. 다만 그는 젊은 피해자들과 달리 주변 지인들의 도움을 받아 사기꾼이 소유한 빌라 전체를 추적해 결국 압류 조치를 취할 수 있었다고 털어놨다. 그 과정을 회상하며 젊은 친구들은 싸울 힘도 없이 무너지는데 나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그러던 어느 날 또 다른 충격이 찾아왔다. 새벽 늦은 시간 귀가하던 길 아무 이유 없이 낯선 청년에게 폭행을 당한 것이다. 입술이 찢어질 정도로 피를 흘렸고 정신적 충격도 상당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범인을 붙잡아 경찰에 넘겼다. 문제는 사건 현장이 씨씨티비 사각지대였다는 점이었다. 목격자를 찾지 않으면 억울함을 입증하기 어려웠지만 연예인 폭행 사건이라는 자극적인 보도가 나올까 두려워 결국 조용히 사건을 덮기로 했다. 계속되는 사건과 스트레스는 결국 건강 문제로 이어졌다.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은 그는 어느 날부터 단기 기억상실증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다. 이 주 동안 기억이 통째로 사라졌고 심지어 자신의 이름조차 떠올릴 수 없었던 순간이 있었다. 일상적인 대사 외우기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사람의 얼굴이나 이름, 전화번호를 전혀 기억하지 못해 지인들에게 서운함을 사기도 했다. 사랑하는 아내조차 한순간 낯설게 느껴졌고 우리가 부부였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억의 공백은 깊고도 무서웠다. 이세창은 영화 메멘토 속 주인공처럼 자신이 변해가는 게 아닌지 불안했다고 고백했다. 심지어는 촬영장에서 사전 미팅을 했던 작가도 기억하지 못한 적이 있었다. 그로 인해 사람을 만나는 것이 점점 두려워졌고 촬영 현장에서는 누구보다 조용히 앉아있다가 남들이 먼저 말을 걸어줄 때까지 기다리는 일이 많아졌다고 한다. 그는 안재욱과의 일화도 털어놨다. 드라마 리딩 현장에서 안재욱이 주인공으로 참여하고 있었는데 이세창이 인사하자 안재욱이 형 장난치는 거지? 우리가 얼마나 친했는데 왜 그래? 라며 서운해했을 정도였다. 가족처럼 지냈던 사람조차 떠오르지 않는 자신에게 충격을 받았고 자책감도 들었다. 그는 당시의 자신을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소파에 하루 종일 앉아 티비만 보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그런 자신을 비난하지 않는다. 그래도 그 시간들을 버텨낸 내가 대견하다고 담담히 전했다. 그리고 조용히 한마디를 덧붙였다. 애도 뺏겨봤는데 누가 떠난다고 아플 것 같냐. 오랜 고통과 상처 속에서도 삶을 견디고 있는 그의 말엔 지난 인생의 무게가 담겨 있었다.